안녕하세요. I Love Hands-On의 이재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파워플랫폼 기본 사항 9번째 트리거 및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전에요, 데이터 원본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. 커넥터도 구성해 봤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거와 관련해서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유형의 작업이 있습니다. 하나가 트리거고요. 하나는 작업이에요. 트리거는 파워 오토메이트에서만 사용되며 흐름을 시작하라는 메시지를 표시합니다. 예전에서는 이 문장이 맞아요. 근데 이제 파워 오토메이트 뿐만 아니라 챗봇의 첫 시작도 트리거예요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맞는 문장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틀린 문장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트리거는 파워 오토메이트에서 사용한다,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챗봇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예, 챗봇이 파워 버추얼 에이전트가 나중에 들어와서 그래요. 예, 그 다음에 이 트리거가 뭐냐 그러면은 만약에 매일 오전 8시에 뭐 이메일을 보내든지 아니면 매일 오전 8시에 알림을 알려준다든지 이런 어떤 시간 기반으로 뭔가를 시작하는 거, 이게 이제 뭐 시간 기반 트리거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DB의 테이블에 어떤 새 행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메일을 받게 되는 경우, 뭐 이런 경우는 이제 그 작업 기반이죠. 작업 기반으로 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매일 8시에 이메일을 받는 게 아니고 이 매일 오전 8시에 이메일을 보내는 것, 이러면 시간 기반이고, 그냥 하루 종일 아무 때나 이메일 받는 거, 이런 것들이 이제 작업 기반이죠. 그냥 뭐 논리적으로 나눈 거예요. 이게 그 시간에 따라서 이제 시작하는 거는 이제 시간에 따라서 자동화 시키는 게 필요하거든요. 네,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그 처음에 선택할 때 본인이 이제 이게 시간에 따라서 이제 자동화할 건지 아니면 일반적인 트리거를 사용할 건지, 네, 나중에 파워 오토메이트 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실행 시기를 워크 플로에 알리려면 항상 트리거가 필요합니다. 예, 실행 시기를 알려면 필요하겠죠. 알림이 와서. 그 다음 이제 트리거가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작업들을 보통 작업이라고 해요. 그 흐름 쭉 논리적 흐름이 쭉 이어가는 과정에 있어서의 각각의 단계에 있는 것들을 작업이라고 하는데요. 작업은 파워 오토메이트 및 파워 앱스에서 사용합니다.
이러니까 이게 조금 <laughs> 헷갈리는데 그 뭐 이게 파워 오토메이트에서는 제가 방금 설명드린 뭐 이런 그 비즈니스 흐름 속에서 이제 살펴보는 거니까 이제 트리거고 그 다음에 작업이다, 이게 맞고, 파워 앱스에서 그냥 보통 이제 하는 작업의 흐름들은 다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특별히 트리거가 없어요. 예. 작업은 사용자 또는 트리거에 의해 프롬프트되며 일부 기능을 통해 데이터 소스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예, 작업 자체가 뭐 파워 앱스에서는 뭐 당연히 데이터 소스와 상호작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이제 트리거가 있는 이제 파워 오토메이트에서 이런 데이터 소스 시작 뭐 이렇게 테이블에 새 행이 만들어지거나 이럴 때 이제 트리거가 시작되는데, 그 이후에 여러 이제 데이터 소스와의 상호작용은 작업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새 행이 만들어졌거나 아니면 그게 업데이트하거나 수정하거나 뭐 이런 것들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 예를 들면은 앱에서 뭐 이메일을 보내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작업이라는 거죠. 데이터 원본에 새로운 줄을 만들어 쓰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작업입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커넥터 정의와 사용 방법을 이제 이해했으니까, 근데 데이터 원본 중에서 이미 만들어진 커넥터가 없는 경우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도 기대되시죠? 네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